시편 89편 47절로 48절 말씀입니다. 나의 때가 얼마나 단촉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까. 시편 89편 47절로 48절 말씀입니다. 어렸을 때 암기했던 권학가가 생각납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 주자의 권학가로 되어 있네요. 외우고 있는 표현과 조금 다르게 나타난 것도 있지만 제가 외우고 있는 버전으로 인용해 봅니다. 물위금일불학이유래일하고 오늘 배우지 않고 내일이 있다 하지 말아라. 물위금년불학이유내년하라. 올해 배우지 않고 내년이 있다 하지 말라. 일월서의 세월 세불아연, 1월이 서이라 세불아연이니, 이렇게 한자로 꼭 우리 토를 달아서 외웠었네요. 날과 달은 가고 시간은 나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오호노예라 수시지건고. 아, 늙었구나. 이 누구의 허물이던가. 제가 암송한 부분은 여기까지인데 인터넷에는 후연도 있습니다. 이왕 인용한 것 후연도 인용해 봅니다. 소년 1호 학난성. 나이를 먹기는 쉬우나 학문을 이루기는 어려우니 일촌광음 불가경이라. 한순간의 짧은 시간도 가볍게 여기지 말지어다. 미각지당 춘초몽. 연못의 봄풀은 아직 꿈에서 깨어나지 못했는데. 계전 오엽 이추성. 섬돌에 떨어지는 오동 잎사귀는 가을을 알린다. 아마 제가 일촌광음 불가경을 기억하고 있는 것을 보니 후연도 배웠는데 암송하지 않거나 암송하지 못하거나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학창시절이 너무 오래되어서 잘 기억나지 않는 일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도 노래하죠. 나의 때가 얼마나 단촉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단촉한지 기억하소서. 이 단촉, 짧을 단자에 재촉할 촉자네요. 나의 때가 얼마나 짧게 재촉하며 날아가는지 기억해달라고 탄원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얼마나 빠르게 달아나는지 나이 들어 늙으면 늙을수록 더 실감하게 됩니다. 세불아연, 세월이 나를 기다려주지 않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그러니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지 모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전도서 1장 2절에서 전도서 기자가 한 말씀이 실감하게 됩니다. 인생이 meaningless, 의미가 없습니다. 무의미합니다. Vanity of vanities, 허무함의 허무입니다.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그 모든 헛됨의 끝이 죽음입니다. 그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음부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헛되며 헛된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니 일촌광음 불가경입니다. 한순간의 한순간의 짧음이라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시편 89편 47절입니다. 47절 48절입니다. 나의 때가 얼마나 단촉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아멘.